자, 이번에는 자, 우리 앞에서 여러 가지 콜렉션 클래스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죠. 어, 콜렉션 계열하고 map 계열이 있었죠. 자, 그 외에 여러분들 이제 자바에서 만들어서 제공하는 다, 어, 이제 만들어서 제공하는 콜렉션 클래스들의 이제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뭐 Properties, 어, TreeSet, TreeMap이 있죠. 자, 먼저 Property 클래스의 특징이죠. 보면 어, java 점 util 점 HashTable의 하위 클래스죠. 키가 많을 경우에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자, 보면 어, Property 클래스 계층 구조죠. 이런 식으로 뭐 hash table에 Properties라는 클래스가 위치했죠. 그, 어, 그러니까 이제 Properties라는 클래스는 hash table의 하위 클래스니까 데이터를 key value 쌍으로 저장하겠죠. 자, 근데 우리 앞에서 map 계열은 데이터를 저장할 때 방금 설명드렸듯이 key value 쌍으로 저장하는데, 자, 이런 그 데이터가 저장 저장하는 데이터가 양이 많아지면 우리가 가지고 올 때 일일이 키 값을 다 기억을 해야 되죠. 좀, 좀 불편하다 이거죠. 근데 Properties를 사용하면 어, 우리가 저, 어, 데, 어, 저장한 데이터에 대해서 키 값만 따로 일률적으로 다 가지고 오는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 이거죠. 사용 예제를 보면 이제 쉽게 알 수가 있죠. new properties에서 instance 만들고 난 다음에 자, set properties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key value 쌍으로 지금 name 홍길동 age 십팔 job programmer 해서 저장을 하죠. 그러면 우리 앞에서 학습한 것처럼 properties는 map 계열이니까 key value로 저장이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get properties 해서 name이라는 키 값으로 홍길동이라는 값을 가지고 오는 거죠. 출력하면 홍길동이 출력이 된다 이거죠. 자, 근데 자, 요, 요 properties는 자, prop p.property names 호출하면 자기가 저장하고 있는 각각의 데이터의 키 값만 따로 enumeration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while 해서 어, e.hasMore elements 호출해 가지고 말 그대로 그 next element 호출해서 각각 저장한 name, age, job 키 값만 가지고 와서 그 키 값에 대해서 get properties에서 키 값을 입력해서 각각의 키 값에 대한 어, 이제 value, value를 가지고 와서 출력을 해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properties라는 클래스에는 자기가 저장하고 있는 데이터의 키 값만 가지고 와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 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키 값만 일률적으로 가져가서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고 싶다 이러면 Properties 클래스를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자, 다음은 TreeSet 클래스의 특징이죠. 보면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set 계열 콜렉션의 특징 같죠. set 계열 우리 앞에서 했죠. set 계열 특징. 중복이 중복을 불- 중복을 허용하지 않죠. 그리고 순서가 없죠. 자, 그리고 어, 주로 사용하는 용도는 데이터 정렬 기능을, 기능을 제공하죠. 자, 어, 계층 구조죠. 보면 쭉 이제 TreeSet이 있죠. 자, 그- 이제 관련된 이제 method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method를 제공해서 자, 우리가 우리가 어, 콜렉션 클래스의 어떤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저장했으면 콜렉션 클래스의 어떤 속성에 따라 가지고 오름차순으로 콜렉션 클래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출력해 줄 수도 있고 내림차순으로 출력해 줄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 기능을 이런 식으로 TreeSet에서 이런 method를 사용해서 제공을 한다 이거죠. 자, 보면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new TreeSet에서 TreeSet instance를 만들었죠. 자, 그리고 add해서 어, 이제 쭉 이제 어, 사람 이름을 이런 식으로 쭉 저장한다 이거죠. 자, 지금 보면 팔 행의 유재석하고 구 행의 유재석 두 번 저장하죠. 당연히 TreeSet은 set 계열이기 때문에 한 번만 저장이 되죠. 중복을 허용 안 한다 이거죠. set 계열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보면 자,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런 저장한 데이터를 자, 우리가 어 이제 콜렉션 클래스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난 다음에 저장하고 난 다음에 자, 저장하고 난 다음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바로 오름차순이나 저장한 데이터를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우리가 바로 받아보기를 원하는 경우가 있죠. 자, TreeSet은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 이거죠. 보면 t. 어, iterate ts.iterator method 호출해서 자, iterator 우리 앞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했죠. has next하고 next를 method를 이용해서 출력해 보면 자, 쭉 지금 오름차순으로 출력이 되죠. 보면 어, 한글이니까 기역 니은 순이겠죠. 보면 자, 우리 저장할 때는 그냥 임의로 저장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 TreeSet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자동으로 자기가 알아가지고 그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한다 이거죠, 데이터를. 그리고 난 다음에 iterator 호출해서 출력하면 오름차순으로 이런 식으로 출력한다. 근데 이제 반대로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받아보기를 받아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것처럼 descending iterator를 호출해서 똑같이 iterator를 받아서 출력해보면 이번에는 내림차순으로 이런 식으로 정렬해서 리턴을 해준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TreeSet, 어, TreeSet은 어, 우리가 저장하는 데이터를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바로 정렬해서 우리가 출력해보고 싶다 이러면 TreeSet을 쓰면 우리가 편리하겠죠. 자, 다음은 이제 TreeMap 기능이죠. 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map이니까 당연히 map 계열이겠죠. map 기능을 상속받죠. 어, 똑같이 데이터 정렬 기능을 제공하죠.
자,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method를 제공해서 이제 저장한 데이터를 정렬하는 그런 기능을 많이 제공합니다. 자, 보면 이제 TreeMap 기능이죠. 보면 자, 또 new TreeMap에서 자, 당연히 TreeMap은 당연히 map 계열이니까 지금 put에서 key value 쌍으로 저장하죠. 홍길동 그 각각의 이제 사람이 사는 주소를 이런 식으로 사람 이름을 키로 하고 주소를 value로 해서 이제 그 TreeMap에 쭉 저장을 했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싶다 이죠. 가지고 오는데 자, 이번에 데이터 가지고 오는 방법은 그 사람의 이름 순으로 이름 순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출력해 보고 싶다 이죠. 그러니까 이, 어, 이름, 이름을 말 그대로 우리가 정렬해서 정렬해서 출력해 보고 싶다 이죠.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있죠. keySet method를 호출하면 자, TreeMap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 데이터에 대해서 데이터에 대해서 말 그대로 키 순으로 키 순으로 키죠. 키 순으로 데이터를 리턴을 한다 이죠. 리턴을. 거기 set이 받는다 이죠. 그리고 set.iterate 호출해서 iterator 타입으로 변환하고 난 다음에 while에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고 있죠. it.next 호출하면 말 그대로 우리 저장할 때, 그 이제 TreeMap에 저장할 때 그 키를 키 키에 대해서 오름차순으로 오름차순으로 키를 하나씩 가지고 온다 이죠. 보면 김유신, 박, 어, 박명수, 박지성, 유재석에서 키 어, 말 그대로 키의 오름차순 순으로 키 값을 가지고 와가지고 t.get에서 이런 식으로 get method 키 값을 입력하면 말 그대로 키, 어, 키 순서대로 각각의 value 값을 우리가 나열할 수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 그 TreeMap을 사용하면 TreeMap은 저장한 저장한 데이터의 키 값을 키 값을 정렬하는 기능을 제공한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용하다 보면 키 순서대로 키 순서대로 이제 데이터를 출력하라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이 TreeMap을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자, 그럼 property 클래스부터 한번 우리가 실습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이엑스 포 properties test. 자, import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set set property method를 이용해서 key value로 값을 저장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저장한 데이터를 가지고 오겠다, 그죠? Get property죠. property에서 자, name, name이라는 키 값으로 값을 가지고 오겠다 이거죠. name에서 출력해 보면 자, name 홍길동에서 자, get property 우리 앞에서 한 것처럼 키 값을 이용해서 value를 가지고 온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우리 앞에서 사용한 방법하고 별 차이가 없죠. 그런데 자, properties는 키 값만 가지고 오는 기능을 제공하는 거죠. p. property names 호출하면 키만 키만 가지고 온다 이죠. 가지고 와가지고 iterator 타입으로 리턴을 하는 거죠. Iterator 타입으로 리턴해서 자, 그러면 자, e. has more elements 호출해 가지고 자, 키를 차례대로 가지고 올 수 있다, 그죠? 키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 키에 대해서 그렇죠. 키, 키만 가지고 왔으니까 그 get property에서 키 값을 입력해주면 value 값도 가지고 올 수 있겠죠. 실행을 해보면 자, 키 age에 대한 value는 실행해보면 키 age에 대한 value는 십팔이다 이거죠. 그리고 name은 name에 대한 value는 홍길동이고 job에 대한 value는 프로, 아, 프로그래밍 해서 저런 식으로 우리가 이 properties 클래스에는 property names method를 이용해서 키 값만 가지고 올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장하는 데이터량이 많아지면 일일이 우리가 키 값을 기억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키 값만 가지고 와서 우리가 어떤 처리를 해줄 수 있다. 그 의미죠. 자, 이번에는 TreeSet 기능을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Set 계열이죠.
같이 import를 해주셔야 되겠죠. add에서 자, 사람들의 이름을 저장하는 거죠. 자, 유재석을 두 번 저장해도 TreeSet은 set 계열이기 때문에 중복을 허용 안 하죠. 그렇죠. 한 번만 저장이 됩니다. 똑같이 홍길동도 기존에 저장되어 있으니까 한 번만 저장되죠. 그리고 iterate 호출해서 호출해서 iterator 타입으로 리턴을 받는 거죠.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자, iterator로 출력을 해보면 자, 출력을 해보면 자, 박명수, 유재석, 차범근, 홍길동 해가지고 자, 우리 저장할 때는 홍길동, 차범근으로 차범근, 유재석, 박명수, 홍길동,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했죠. 자, 뭐 무자 어, 우리 저장할 때는 이름 순에 관계없이 그냥 임의로 무작위로 저장했죠. 근데 실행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iterator에서 이제 값을 출력해 보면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서 출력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우리 TreeSet 같은 경우에는 저장한 데이터를 미리 어, 우리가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서 저장하고 싶다 이러면 TreeSet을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저장한 데이터를 그렇죠, 내림차순으로 반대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
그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TreeSet에 descending iterator를 호출하면 자기가 저장한 데이터를 내림차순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iterator 타입으로 리턴을 해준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while문 돌면서 출력해 보면 자, 이번에는 반대로 홍길동이 제일 먼저 출력되죠. 그렇죠. 김유신이 제일 뒤에서 출력되죠. 아, 아, 우리 아, 앞에 그 iterator 호출한 경우하고는 반대로 출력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TreeSet에서는 우리가 저장한 데이터를 중복 없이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출력해 줄 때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자, 이번에는 TreeMap을 한번 사용해 보면 되겠죠. 키 값을 정렬해 주는 기능을 제공하죠. Put해서 저장은 이름을 키로 하고 사, 그 사람이 사는 주소를 value로 한다 이거죠.
자, 박지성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광주시로 저장했는데 두 번째는 이사를 가서 부산시로 부, 아, 부산시로 값이 바뀌었죠. 그러면 tree map은 중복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뒤에 결국 박지성의 최종 값은 부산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출력 결과는, 자, 저장할 때는 우리가 어, 임의의 이름 순으로 각각의 사는 사람의 주소를 저장했는데 가지고 올 때는 어, 이름 순으로 어, 이름 순으로 이제 각각의 주소를 한번 출력해 보고 싶다 이거죠. 그러면 어, 키 값을 따로 이제 정렬해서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게 보면 key set이라는 method를 호출하면 키 키의 오름차순으로 키 값 키들을 반환한다 이죠. 키들을 오름차순으로 일단은 어, set type, set type으로 이제 반환을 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set에서 iterate 호출하면 iterate 타입으로 각각의 키 값들을 이제 반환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it iterator에 저장된 키 값들은 오름차순으로 오름차순으로 지금 반환이 된 상태죠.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iterator에 next method 호출하면 자, 오름차순으로 키 값을 하나하나씩 가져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키에 대한 get method 이용해서 value 값을 키를 get에 그 인자로 넣어서 각각의 키에 대한 value 값을 가지고 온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키에 대한 value 값을 한번 출력해 보면 키의 오름차순으로 이제 value 값이 출력이 되겠죠. 보면 김유신이 이제 우리 그 기역 니은에서 제일 빠르죠. 그리고 홍길동이 제일 느리죠. 자, 이런 식으로 어, 키의 그 이름의 오름차순으로 각각의 value 값을 출력하고 있죠. 자, 그리고 티엠을 println에 바로 입력해서 한번 출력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김유신, 박명수, 박지성, 유재석 해서 말 그대로 tree map에 저장 저장할 때 우리가 저, 어, 저장하는 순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우리는 그냥 임의로 저장했지만 실제 tree map에 저장되는 그 이제 방법은 키의 오름차순으로 정, 어, 정렬해서 내부에 저장한다 이거죠. 자, tree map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tree set이나 tree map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저장한 데이터를 정렬해서 가지고 올 때 사용하면 편리하겠죠.